고리 속 통과한 매듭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로프를 서 내부에 삼 회전을 한다는 얘기입니다. 하나, 둘, 셋, 셋, 삼 회전 했죠? 그래서 바깥에 한 매듭을 한다는 얘기입니다. 여기서 마무리를 지으면 되겠습니다. 매우 간단한 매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삼 회전입니다. 하나, 둘, 셋, 삼 회전이죠. 그래서 밀착을 시켜 놓고 그래서 한 매듭을 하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여기서 한 매듭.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내부의 삼 회전, 바깥에 한 매듭이죠. 하나, 둘, 셋. 당겨놓고 한 매듭해서 마무리 되겠습니다.